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저는 충북 옥천에 살고 있는 가수 길아이기도 하고요. 제 원래 이름은 전만길입니다. 이름이 좀 우습냐고요? 그런데 제 이름이 참 좋기도 하잖아요. 네, 저는 제 이름을 무척 사랑합니다. 어, 저는 어렸을 때부터 지금 옥천이 제 고향이고요. 어, 중학교까지 옥천에서 살다가 그 이후에 밖에서 공부하고 결혼하고 어, 이십 년 전에 다시 고향으로 왔습니다. 어, 제 남편이 공직자이기도 하고 저 또한 그, 그 당시에 제가 옥천에 올 당시에는 대학에 있었기 때문에 어, 이제 지역에 좀 봉사도 좀 하자, 제 고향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고향에 온 지 이십 년 가까이 됩니다. 어, 고향에 살면서 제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 뵙고 또 일을 하면서 음, 지금 이 동영상을 찍고 있는 이곳이 저희 금강휴게소 근처거든요. 금강휴게소 근처에 금강하우스라는 어, 제 남편의 사실은 쉼터입니다. 쉼터에서 여러분을 만나고 있는데요. 어, 이제 제가 옥천에 다시 오기까지 이제 많은 제 일상들이 있었고, 어, 그 어린 시절에 자랐던 제 고향의 추억과 그 다음에 제가 학교를 다니고 결혼을 하면서, 음, 사실은 저는 세상에 나와서 일을 할 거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우연하게 이제 세상에 나와서 일을 하기 시작해서, 어, 주부로 사십 년, 제가 주부로 사십 살까지는 주부로만 살았습니다. 살다가, 어, 그 이후에 다시 공부해서 대학에 가서 일을 했고, 대학에서 일을 하다가, 어, 제가 한국어 교육이 전공이었거든요. 어, 한국어 교육이라는 것은, 한국어라는 것은 외국인한테 가르치는 우리나라 말이잖아요. 그래서 대학에서 유학생들을 가르치다가, 어, 이천 년대 중반에 우리나라의 국제결혼이 굉장히 그 증가하면서 다문화 가족들이 많이 늘어났잖아요. 그래서 그들을 위한, 어, 한국어 교육을 시작한 게 제가 아마 우리나라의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이천사 년도에 정부에서 시작하기 전에 저는 민간인으로서 이, 그 이주민들에 대한 한국어 교육을 시작으로 해서 어, 이 년 만에 대한민국 다문화 정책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현재는 전국 시군구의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가 모두 있죠. 어, 그만큼 이제 다문화에 제가 혼신을 다하다가 지금은 가수 길아가 되었습니다. 이것도 또 우연한 계기인데요. 제 남편이 삼 년 전에 퇴직을 했거든요. 퇴직할 때 어, 평생 국가와 가족을 위해서 헌신했던 제 남편에게 가장 그 위로가 되고, 어, 격려가 되는 응원이 무엇이 있을까, 그 축하를 무엇을 해줄까 고민하다가 제 남편의 일생을 제가 노래로 만들었습니다. 작사, 작곡을 다 해서, 어, 제가 퇴임하는 날 불렀거든요. 그 일이 이제 계기가 돼서, 어, 가수가 되었는데요. 음, 그럼 가수 길아라는 예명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여러분, 그냥 생각만 해도 금방 떠오르실 것 같은데요. 제 이름이 전만길이잖아요. 근데 더 재미있는 것은요, 제 남편이 제 초등학교 일 학년 친구거든요. 그래서 <laughs> 지금까지 친구로 살고 있는데, 어, 지금도 제 남편은 저를 길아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평생 저를 가장 소중하게 생각한 남편을 위해서 아내가 노래를 만들고 불러준 그 가수 이름이 평생 가장 소중하게 불러준 남편이 불러준 이름으로 제 예명을 만드는 게 길아입니다. 길아 가수 괜찮죠? 여러분한테 나중에 <laughs> 노래도 들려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알콩달콩 그냥 오손도손 저희 가족들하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데요. 어, 이제 요즘 그 코로나로 인해서 또 너무 그 폭염이 심해서, 어, 집에서 굉장히 답답해 하시고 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제 일상의 작은 행복을 좀 여러분하고 함께 나눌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아, 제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좀 여러분하고 풀어보면서, 어, 아, 이렇게 사시는 분도 있구나. 저 양반은 참 저래서 행복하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도 좀 보시면, 아, 나도 저 사람 못지않게 행복한 일들이 많구나, 이렇게 느끼실 것 같아서 제 삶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함께 공유하고 또 공감하면서 행복한 소통을 함께 하고 싶은 생각으로 여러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앞으로 여러분하고 함께 나눌 이야기들은 음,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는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가 살면서 생각하는 건강, 또 자녀교육 문제, 또 부부간의 그 행복한 그 삶을 어떻게 살 것인지, 또 어, 요즘 들어서 제 주변에 은퇴하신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근데 은퇴하시고 나서 너무 힘들어하는 부부가 많아, 많아지셨어요. 왜냐하면 독립적으로 이제 자유롭게 사시다가 이십사 시간 함께 계시니까 너무 어려우신가 봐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 어, 그 다음에 뭐 우리가 노후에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외로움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인간관계를 어떻게 만들어가면서 좀 행복하게 노후를 준비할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아주 제 이야기들을 함께 여러분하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실 거죠? 네, 다음엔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